그 첫 번째로 제가 골라온 책이 고양이의 기묘한 역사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다니엘 라코트라고 하는 사람이 지은 책인데요. 이 고양이에 관련된 그러니까 객관적이고 구체적인 역사들을 다룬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골라온 이유는 뭐냐면 그 고양이라고 하는 존재가 어떻게 인간과 같이 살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설명해 놓은 부분 때문이에요. 어, 인간의 곁에서라고 하는 제목의 칼럼인데요. 이 글을 먼저 읽어드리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칠 분 정도 걸릴 거예요. 인간의 곁에서. 전문가들은 아프리카 야생 고양이를 집고양이의 공동 조상으로 인정한다. 그러나 인간 사회에 완벽하게 적응한 고양이의 단일한 기원을 찾는 연구는 저명한 동물학자들 사이에서도 여러 차례의 기나긴 논쟁을 일으켜왔다. 게다가 이런 논쟁은 여러 가지 세부적인 면에서 아직 끝난 게 아니며 여전히 고양이의 역사에서 수수께끼를 던져주고 있다. 마찬가지로 고양이의 길들임과 관련된 문제 역시 다양한 논란의 소지가 되기에 충분하며 그 논란의 일부는 지속될 수밖에 없다. 만일 우리가 길들이기라는 개념을 인간이 동물의 먹이와 번식을 통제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인다면 고양이의 특수한 행동 때문에 정확한 연도를 측정하기는 몹시 어려워지기 때문이다. 사실 길들여진 고양이는 오늘날까지도 제 독립성을 공공연히 드러내 보이길 좋아하며 대놓고 무관심하게 굴기까지 한다. 그리고 고양이는 따뜻한 집안을 벗어나는 행동을 통해 인간의 물질적 도움 없이도 생존할 수 있는 능력을 여전히 온전하게 지니고 있음을 증명하기도 한다. 무엇보다도 고양이는 어떠한 경우에도 스스로 먹이를 구할 수 있는 탁월한 사냥꾼의 재주를 타고났기 때문이다. 전문가들이 명확히 밝히는 근본적인 요점은 고양이가 자유로운 선택으로 인간의 곁에서 살기로 마음먹었다는 점이다. 다른 동물들과 달리 고양이는 길들임에 굴복하지 않았다. 오히려 서서히 인간과의 동거를 받아들였다는 편이 옳다. 그리고 아프리카 야생 고양이 중 가장 사교적인 혈통들은 조금씩 속박의 상태에 적응해가며 행동과 환경의 계속적인 변화를 통해 집고양이라는 종을 탄생시켰다. 고양이가 길들여진 최초의 연대를 추정하는 이 과정에서는 고양이가 집안에 정착한 동물이었는지 아니면 야생성을 남긴 채 이따금 집에 방문하는 동물이었는지 구분하기 힘들다. 고양이는 자유와 독립성을 고스란히 지니고 있으면서도 인간의 존재에 전혀 겁먹지 않고 인간이 사는 곳에 자주 나타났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한 증거로 팔레스타인의 예리코 유적지, 그러니까 기원전 육천칠백 년의 유적지입니다. 여기에서 발견된 고양이 이빨 하나가 있다. 터키의 하실라르 유적지, 기원전 오천 년과 인더스 문명의 요람인 파키스탄 하라파, 기원전 이천 년에서는 고양이의 뼈가 나왔다. 키프로스 섬에 있는 코이로코이티아 유적지, 기원전 팔천 년에서 집고양이의 흔적을 발견한 고생물학자들도 있다. 또한 어떤 이들은 중국의 허난성, 기원전 이천오백 년에 고양이가 존재했던 흔적이 있다고 한다. 앞서 말한 가설들은 여러 가지 근거에도 불구하고 신뢰성이 부족하다. 특히 발굴된 고양이 뼈의 상태가 문제가 된다. 오류나 다른 해석의 여지 없이 인간의 거처에 고양이가 실제로 존재했음을 확인하게 하는 유일하고 확실한 증거는 이집트의 그림과 조각상뿐이다. 바로 테베의 유명한 프레스코 벽화 기원전 천삼백 년 추정이 그 예이다. 이 벽화에는 다갈색 고양이 한 마리가 목걸이를 걸고 여주인의 의자 발치에서 열심히 뼈를 갉아먹는 장면이 나온다. 오늘날 이집트에서 가장 큰 유적지 중 하나인 테베는 가장 유명한 고대 도시 중 하나였으며 제십팔 왕조가 끝날 때까지 기원전 천삼백 년 이집트 제국의 수도였다. 따라서 테베에 있는 개인 지하 분묘 무덤들의 내벽에는 일상생활을 소재로 한 다양한 장면이 그려져 있고, 이 암석 벽화들은 당시 고양이 길들이기가 상당한 수준에 이르렀음을 명, 명백한 증거가 된다. 모스타게다에서도 역시 가젤 한 마리 그리고 발치에는 고양이 한 마리와 더불어 매장된 사람의 무덤이 발견되었다. 그러나 이 경우 고양이가 인간과 어느 정도로 가까웠는지 판단하기는 어렵다. 어쨌거나 기원전 사천 년경 나일강 골짜기에서는 고양이가 인간과 가까워졌다고 볼 수 있는 유적들이 발굴되었다. 아프리카 야생 고양이의 역사 속에서 중요한 이 단계는 앞서 언급했던 자발적 길들여지기가 이루어진 결정적 전환점의 순간이다. 바로 이 시대에 이집트의 나일강 주변 비옥한 땅에서는 농업이 대규모로 발달하면서 생태적 평형의 변화가 생겼다. 신석기 시대 최초로 생긴 정착마을 주변에는 먹고도 남은 잉여 곡물이 쌓여갔다. 이러한 농업적 대변화, 즉 경작, 수확, 저장은 인간 생활은 물론 다양하고 작은 동물들의 행동까지 변화시켰다. 무엇보다도 설치류, 즉 쥐들의 대부대를 이끌었다. 농지가 늘어나고 농작물 비축물이 쌓이면서 밭과 곡식 창고에는 먹잇감이 넘쳐났다. 이로써 아프리카 야생 고양이에게는 집집마다 호화로운 진수성찬이 가득해진 셈이다.
물론 인간은 별로 겁이 없고 붙임성이 있으며 호기심이 풍부하고 쥐를 쫓는 데 도움이 되는 고양이의 존재를 크게 반겼다. 게다가 이 고양이는 뱀과 싸우는 솜씨도 뛰어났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면에서 고양이는 당시 사람들의 든든한 아군이 되었다. 그 후 고양이는 점차 인간과 거리를 둔 반려동물이라는 지위를 얻는다. 그리고 마침내 어엿한 반려동물이 되었다. 이집트 사람들이 반갑게 받아들이고 또 권장했던 결정적인 고양이와의 동거는 그 후로 이어지는 인간과 고양이의 애정어린 관계의 시발점이 되었다. 고양이의 자발적 길들여짐이 확실하게 이루어진 것은 기원전 천오백 년경이었다. 반려동물을 찾는 과정에서 인간은 순식간에 고양이라는 이 작은 동물에게 푹 빠져든다. 고양이의 타고난 우아함은 무시무시한 맹수들이 가진 손댈 수 없는 매혹적인 아름다움과도 흡사했다. 비단결 같은 털의 자태, 손으로 안을 수 있을 정도의 적당한 크기, 나긋나긋하면서 야생적인 고상한 윤곽, 사뿐한 발걸음, 날렵한 점프, 적당한 독립심, 한동안 수수께끼처럼 사라졌다가 갑작스레 다시 모습을 드러내고 애교를 부리며 몸을 비벼대는 모습. 이러한 특징들은 고양이의 행동에서 끊임없이 나타나는 미스터리와 더불어 호기심을 불러일으킨다. 최초로 고양이를 길들인 사람은 이집트인이었지만 다른 민족들도 고양이에 대해 큰 관심을 보였다. 그리하여 그리스와 로마에서는 애완동물로 선호받던 족제비나 흰족제비의 자리를 점차 고양이가 대신 차지하게 되었다. 쥐 사냥꾼으로서의 솜씨가 뛰어나기도 했지만 고양이는 경쟁자인 족제비에겐 없는 다양한 매력을 갖고 있었다. 그러나 고양이와 인간의 동반생활 첫걸음은 더디게 나아갔다. 길들이기가 이루어졌다고는 해도 로마인들이 고양이를 진정으로 사회화시킨 시기는 약 사 세기경으로 추정하는 편이 적당할 것이다. 하지만 서기 일 세기 무렵에는 아프리카 야생 고양이가 러시아 남부와 유럽 북부로 퍼져나간 것으로 보인다. 연구에 따르면 인도에는 기원전 오 세기에 페니키아 상인들을 따라 고양이가 들어왔다고 한다. 중국과 동남아시아에서는 사 세기경 집고양이를 받아들였다. 그러나 이 부분에서도 역시 여러 주장이 엇갈린다. 사실 기원전 천 년부터 아시아에 고양이가 있었다고 주장하는 이들도 있다. 한편 고양이가 신대륙에 진출한 시기는 상당히 늦었다. 확실한 사실은 십육 세기 프랑스 예수회 수도사들이 퀘벡 지방으로 가는 배에 고양이를 태웠다는 사실이다. 미국, 물론 오늘날의 미국에 해당하는 당시의 지역이죠. 이 미국의 경우 집고양이는 천육백이십 년에야 들어왔다. 아마도 코드곳에 정박한 메이플라워에 타고 있던 백사십구 명의 어른과 아이들 틈에는 적어도 한 마리의 고양이가 끼어 있었던 것 같다.
메이플라워를 타고 온 칼뱅파 신교도들은 영국에서 조롱당하던 자신들의 종교적 믿음을 지키기 위해 대서양 건너 신대륙으로 몸을 피하고자 결심했다. 그들은 이후 아프리카에 연이어 식민지를 세웠다. 한편 고양이는 십팔 세기부터 아메리카 대륙에서 크게 증식한다. 특히 펜실베이니아주에서 늘어나는 쥐를 잡기 위해 고양이를 수입했던 것이 그 계기가 되었다. 라고 합니다. 네.